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구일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칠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어, 코스닥에서는 개인들이 순매수를 했고, 그리고 코스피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어, 장 초반만 하더라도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순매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시장이 좀 밀렸었는데, 어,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그 외국인들이 들어오니까 시장 분위기가 괜찮아졌습니다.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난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어, 아직 뭐 코스피 차트 보면은 뭐 약간 올랐고 외국인들 수급을 봐도 그래프상으로는 별표가 나지 않는데, 어, 수급 분석표를 들여다보면은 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뭐 지금 작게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순매수이기 때문에 규모가 이제 상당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외국인들이 추세적으로 들어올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는 지난 금요일 시황에서 충분히 저의 의견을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금요일 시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업종별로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전기전자업종 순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어, 삼성전자 많이 매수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 나머지 업종들도 뭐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급등했습니다만은 어, 삼성전자가 더 낫다고 말씀드렸죠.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한번 추세가 끝났습니다. 어, 어, 이때 빨간색으로 됐고, 이 추세가 진행이 돼 가지고 어, 대충 여기까지 상승 마감하고 이후에 하락이 되었는데, 이제 새로운 추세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빨간색도 충분하기 때문에 어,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어, 브레이크가 필요하겠죠. 정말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파란색 브레이크 한번 걸어먹게 되면은 그때부터 삼성전자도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고, 또 그리고 어, 삼성전자가 가게 되면은 우리 지수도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면 되겠죠. 삼성전자 잘 되길 바랍니다. 세력들이 오늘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 보니까 열한 개 종목이 있습니다. 몇 종목 좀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자, 대한통운 같은 경우는 음, 지금 세력들이 한번 들어와서 해물라다가 이게 실패했습니다. 어, 잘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들도 항상 돈을 버는 게 아니다. 그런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신이 아닙니다. 걔들도 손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매수해서 들어왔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뭐 이 시점에서 이제 생각을 해볼 때, 어, 자기들이 이 씨제이 대한통운이라는 회사를 나름 분석을 해서 먼저 돈을 넣은 거예요.
괜찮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넣은 거고, 그러면은 이 파란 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때 당시 뭐 시장 외적인 상황, 그러니까 어떤 체계적 위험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또 회사 내부의 상황도 있을 수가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뭐 정리를 한 거죠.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은 다음에 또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미 분석을 했고, 지난번에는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못 해먹었으니 이번에는 한번 해먹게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력들이 어, 입지를 자꾸 하는데, 입지를 자꾸 하는데 잘 안 됐던 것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투자를 계획할 때 두 가지 방법을 고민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저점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요. 그래서 어, 시장을 좀 멀리 본다, 어, 멀리 본다, 난 좀 들고 있는 자금이 여유가 있다 라고 한다면 어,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올랐을 때 그냥 총을 한방 당겨 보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도 되고, 남, 나는 뭐 조금 안전하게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어, 브레이크 한번 찍어 모아야 되겠죠. 요런 브레이크가 여기 한번 걸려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아, 세력들이 다시 들어왔구나, 이제부터는 내가 총설 시점만 생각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접근해도 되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접근 방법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뭐 이거는 뭐 이미 이제 추세에 잡혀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전에 한번 해먹다가 잘 안 된 거고, 이때도 자기 나름대로 판단했을 때 이 사이에 어떤 여러 가지 기업 상황을 분석을 하고 괜찮다 생각했기 때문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잘 안 됐던 거죠. 그럼 사정은 뭐 시장 외적인 상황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 네이버 외적인 상황도 있을 것이고, 뭐 회사, 이 네이버 상관없이 투자하는 회사의 내부적인 상황도 있었을 거고, 그 이후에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뭐 실패한 겁니다. 이미 이 분석이 다 됐기 때문에 새로 한번 들어온 이게 이제 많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보시다 보면은 세력들이 작전 실패한 거 다시 들어올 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이런 종목들은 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고 지금 이 수익 매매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얼마 전에 탄핵돼 가지고 세력들이 많이 던졌다 아닙니까? 그 개인 투자자들 투매가 일어났었지요. 어, 그때 요거 어, 이렇게 수익 매매 신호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매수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이죠. 지금 수익 구간으로 접어들고 이제는 요거 파란색 나서 팔 거 요거만 기다리면 되겠죠. 그리고 관련해서는 뭐 자주 뭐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런 그 매매에 관련해서는 이렇게 첫 번째 브레이크가 걸리고 난 이 시점에는 이 빨간색과 파란색의 개수를 비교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구간 안에서 뭐 공식과 같은 지점이 여기는 뭐 안 나왔습니다만은 적당하게 매수를 끊어 먹는 거고요. 총을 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수익 매매는 언제부터 시작하느냐? 이 파란색이 두 번째는 이 이후부터 이 수익 매매 시작하고 나오면 긍정적으로 접근해 보는 겁니다. 요거는 제가 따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신세계 푸드는 들어왔습니다. 어, 이것도 중간중간에 뭐 좀 해몰라 했는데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또 들어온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시점에, 이 시점에 얘들이 지금 판단할 때 괜찮았단 말입니다. 근데 사정이 여의치 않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사정이 되니까 다시 지금 들어왔다 보면 세력들이 지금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 이제 하락 추세 평범에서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되면 이제 차트를 조금 가까이 당겨 보도록 합시다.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당겨 보면은 이제 적당하게 세력들이 뭐 오늘 매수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거고요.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에 들어오면은 이제 한 바퀴 당겨도 되겠죠. 이때 당기는 뭡니까? 첫 번째 브레이크잖아요. 뭐 예전에 건 없다 손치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음, 이때 만약에 우리가 총을 쏜다 그러면은 이때 총 쏘는 건 좀 장기적 관점에서 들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빨간색 개수만큼 나오면은 팔아먹어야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럼 여기 다음에 한 번 더 나올 거 아닙니까? 아, 그때부터는 이제 짧은 이제 좀 짧은 매매, 수익 매매 같은 걸 통해서 어떤 건 좀 수익이 될 수도 있고 기간이 좀 길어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좀 승률이 이 빨간색 다 까먹을 때까지 승률을 갖다가 매우 높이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 구간의 자금의 회전율을 또 높여갈 수가 있겠죠. 뭐 그런 투자를 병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뭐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거 관심 종목으로 등록된지는 모르겠는데 아, 등록합시다. 저도 오늘 해놔야 되겠다 했고요. 요거 누르면 됩니다. 요거 관, 관 누르면은 관심 종목 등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모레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뭐 이때는 좀 아니라고 보겠지만은 어쨌든 이 시점에 어, 여러 가지 상황을 분석해 봤을 때 괜찮다 생각하니까 세력들이 이렇게나 여러 번 시도했는데 잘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 저점까지 깨져 버렸죠. 세력들이 다 나갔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거는 미련이 없는 거예요. 이런 거는 어, 브레이크가 걸리고 난 다음에 들어가는 게 좋겠죠. 앞서 본 거하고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음, 그럼 이건 조금 다릅니다. 아모레지하고 약간 다른 게 저점이 안 깨졌잖아요. 이것도 뭐 이 시점에 생각할 때 공부해보니까 괜찮거든. 그래서 한번 들어본 겁니다. 근데 좀 예의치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뭐 잘 안 됐던 거죠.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아모레지하고는 약간 다르게 이거는 좀 멀리 본다 하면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에서 그냥 총을 쏘아본 거죠. 좀 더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면은 브레이크 한번 걸어 묶고 그 다음에 총 쏠 준비하면 되는 거고, 일단 브레이크 한번 걸어 묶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스윙 매매로 줄기차게 따라다니면서 모기처럼 세력들 휘파람으면 됩니다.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거 참 괜찮은 종목인데 정부에서 너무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영구채 때문에 계속 거기 주식으로 전환이 되는 바람에 문제가 참 많아요. 정부에서도 해결에 참 돈은 참 잘 버는데 계속 들고 갈 수도 없는 거고 참 해결하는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음, 정말로 멀리 보는 사람들만 들고 가야 됩니다. 이 종목은 뭐 단기로 보고 어떻게 들고 가는 게 아니고요. 정말로 멀리, 이런 신경 안 써도 돼요. 뭐 개수 이런 것도 신경 쓸 필요 없고, 정말로 뭐 아홉 시 뉴스에 음, 배가 나올 때까지, 광고에 아홉 시 뉴스 시작 직전에 배 광고 나올 때까지 들고 가도 된다. 멀리 봐야 된다. 자, 수익 매매를 보면은 오늘은 이 빨간색이 없기 때문에 여기 빨간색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여기입니다. 무조건 여기. 그럼 이거 뭐냐? 예전에 괜찮았던 종목인데 지금 일로 내려갔잖아요. 이쪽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럼 이게 뭐냐? 어, 이, 이 종목들은 어, 세력들이 현재 음, 좀 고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들도 지금 만약 여기서 이제 더 내려가 버리면 세력들도 이제 돈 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우리가 고민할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들은 어, 여유에 있다 내려온 종목인데 세력들이 굉장히 고전하고 있다. 그러면 어, 자력으로 갱신해서, 뭐 자력으로 올라온단 말은 세력들이 돈을 더 투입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저거 돈 만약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되면은 저거 돈 꼬는 거고, 이 종목 살리고 돈 벌어야 되겠다 싶으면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민할 필요 없는 겁니다. 세력들이 돈을 투입해서 살려서 이까지 끌어올려주면은 그때 관심을 가지면 되는 거고요. 우리는 어차피 우리가 뭐 이 종목 투입해서 돈 투입해가지고 뭐 주가를 끌어올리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돼요. 그 세력들이 잘하는 놈, 잘하는 놈 그냥 손 들어주면 된다. 심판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 있는 종목들 중에서 빨간 거 관심을 가지면 되겠죠? 그게 이제 수익매매 신호가 난 거고, 그 중에 하나 오늘 봤던 경우 네이버 같은 겁니다. 뭐 다시 보면 요런, 요런 네이버. 지금 이렇게 안 됐지만 분명히 요렇게 됐을 때 빨간색으로 신호가 떴었습니다. 이거는 뭐 원 포인트, 그냥 두 번 뜨면 그냥 두 번 매수하면 돼요. 뭐 세 번 뜨면 세 번 매수하면 되는 거고. 그렇게 매수할 수 있는 이렇게 배짱은 어디서 나오느냐? 이 빨간색이 있는 거죠. 빨간색. 빨간색이 있으니까 상승력이 있다 보기 때문에, 그래, 내 하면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왜냐면 여기서 세력들이 완전 이제 손 털고 이렇게 내려가면 저건 돈 꼬는 겁니다. 저것도 실패한 거라고요. 내만 내보다 더 큰 손해를 보겠죠. 엔간하면 살리려고 노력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승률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접근하게 되는 거고, 그럼 우리 수익매매에서 봐야 되는 거는 그냥 빨간색만 보면 된다. 나머지는 안 봐도 된다. 이거는 저거가 돈 투입해서 살고 싶으면 끌어올리겠지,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좀 여유 있게 시장을 바라보면 됩니다. 무조건 사고 난 다음에 계속 한결같이 오르는 주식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어, 들락날락합니다. 들락날락 들락날락합니다. 그게 의도된 걸 수도 있고 의도되지 않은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급등주가 하나 있는데 어, 이 종목은 보면은 많이 올랐죠. 음, 빨간색이 있고요. 참 괜찮습니다. 이런 건 보는 거 아닙니다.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십시오. 왜냐하면 요 사이에서 두 번째 이후에 요 파란색 사이에 있는 게 좋은 거지, 이런 거는 무시입니다. 안 봐도 돼요. 그럼 이거는 아이고 지났네. 예전에 이제 수익 매매가 없을 때는 총을 한 방 쏠 때는 끝났습니다. 버스 갔습니다. 이제 이걸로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이 종목 현금흐름 뭐 당연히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이거는 이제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고서 내가 이때 뭐 총을 쏘지 못했다 하더라도 이 중간에 분명히 뭐 왔다 갔다 하겠죠. 그 사이에 어 이런 식으로 수익 매매 신호가 빵 뜨면은 중간에 뭐 과감하게 땡겨 볼 수가 있죠. 그때 무슨 배짱으로? 이 빨간색을 담보 잡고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